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제 라이브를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역시 난리도 아닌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2차 누계로 사전투표율이 결국에는 34.74%로 마감이 됐습니다. 전남이 최고로 높고요. 56.5%로 마감을 했고요. 대구가 최저 25.63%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전라도랑 경상도를 경계로 해가지고 거의 최고랑 최저를 달리는 그 그림 볼 수 있으실 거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34.28%예요. 이게 서울이 가장 중요합니다. 서울보다 그리고 사실 어찌 보면 더 중요한 게 바로 경기입니다. 가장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기는 32.88%로 마감을 했고요. 대표적으로 좀 좌성향을 띠는 곳들이 사전투표가 높아진 거 여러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사전투표율 자체를 믿지는 않습니다. 어제 라이브를 쭉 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사전투표율이 뭐 높다, 낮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사전투표율은 얼마인가. 진짜로 제가 말하는 진짜 사전투표율이 뭔지 아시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게 사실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거를 우리가 알 수는 없으니까 참 답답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사전투표가 마무리가 됐고요. 시간대별로 보시면은 약 1시부터 제가 그때도 라이브를 당시에 하고 있었는데요. 1시까지는 2번이 높았어요. 그러나 1시부터 그래프가 조금 기울더니 2시를 기점으로 해서 지난 20대 대선이 더 가로질르게 됐고요. 그러니까 이번 21대 지금 대선을 하고 있는데 참 있어서는 안 될 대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아무튼 이 대선 투표율이 그래프가 기울어져서요. 결국에는 많이 뒤처졌습니다. 많이 뒤처졌고요. 이 마지막 그 회색 제일 아래에 있는 줄은 이제 총선이에요. 지난 22대 총선, 24년에 있었던 총선이고요. 아무튼 간에 그 사이 정도를 기록하는 걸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일단은 그렇고요. 오늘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길게 영상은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사실 영상을 너무 어제 라이브도 좀 오래 하고 또 그 선관위에 오래 있다 보니까 만들지 않을 생각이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나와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바로 트럼프 대통령 쪽 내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쪽 내용인데 여러분 그 미국과 중국이 한 몇 주 전에 관세를 합의를 하고 서로 110%씩 낮추기로 합의를 하고 이제 시장 개방 관련해서 실무 협정을 하기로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이상한 일이 또 발생을 했습니다. 바로 중국 측에서 이 협정을 파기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사실 한 이틀 전에 제가 알던 소식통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좀 저는 여러 가지 외신을 봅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가 등장을 하기는 했었는데 한국 언론 측에서는 한 군데도, 진짜 한 군데도 보도한 적이 없었어요. 보도한 곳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그러니까 오늘 새벽입니다. 오늘 새벽에 그 트럼프 대통령님이 SNS를 올리셨더라고요. 이제 미국 시간은 또 다르니까 말씀을 드리지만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 2주 전만 해도, 이제 읽어드릴게요. 2주 전만 해도 중국은 심각한 경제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제가 부과한 매우 높은 관세 때문입니다. 사실상 중국은 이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상 중국과 냉전을 벌였고 중국에 엄청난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쭉 여러분 이어지는데요. 결국에는 뭐냐? 중국이 약속을 어겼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겁니다. 중국이 약속을 어겼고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이 될지는 모릅니다. 진짜 몰라요. 그래서 결국에는 중국이 무역 협의를 완전히 위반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 줄 쪽에 보시면 나쁜 소식은 어떤 사람에게는 놀랍지 않겠지만 중국이 우리와의 협의를 완전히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착한 남자라는 말이 무색하게 말입니다. <laughs> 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게 좀 직역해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제 Mr. Nice Guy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마 그 중국 측에 있는 그 인사들에게 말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일단은 표면적으로 드러난 문제는 뭐냐 하면 바로 광물 공급입니다. 뭐 희토류 관련해서 여러분 저번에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중국이 희토류 수출 관련해서 그거를 제재를 미국 기업에게 풀겠다 했는데 안 풀었어요. 이게 협의에서 나온 내용이거든요. 협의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안 풀었어요. 그런데 또 이따가 또 풀었대요. 그래서 풀어진 줄만 알았어요. 한국 언론이 그런 식에만 보도를 합니다. 그리고 외신들조차도 이제 풀었다 식으로 이렇게 좀 보도를 많이 했는데 사실 좀 찝찝한 게 10곳에 풀었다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미국 기업 10곳에. 근데 미국의 기업이 10개입니까? 말이 안 되는 수치죠. 전 세계에 진짜 기업이 가장 많은 곳이 미국이고 희토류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이 또 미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10곳에만 이제 풀었다라고 나왔는데 제가 그 뉴스를 처음 봤을 때 좀 의아한 거예요. 솔직히 좀 찝찝했습니다. 중국이 제대로 안 지키려나? 라는 생각이 살짝 있었는데 역시나 지키지 않았고 트럼프 대통령님이 다시 한번 공식적인 이 SNS를 통해서 너네 안 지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단은 표면적인 내용은요, 희토류 관련해서 광물 공급 문제로 밝혀졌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이 정황이 있지 않습니까? 시장 개방이라는 거죠. 시장 개방을 협의를 했고 몇 주 안에 문서화해서 중국의 시장 개방을 완전히 이뤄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트럼프 대통령이었는데요. 중국이 그거에 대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거는 단순히 제가 볼 땐 광물 협정에 대한 내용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단순히 광물 협정, 뭐 희토류, 뭐 이거 관련해서는 말씀하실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볼 땐 이 시장 개방 자체를 거부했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또 제가 단순히라는 말을 쓰지만 이게 표면적으로 드러난 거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거고 뭐 광물도 그렇고 시장 개방도 그렇지만 이거를 넘어서 뭔가 중국 공산당이 또 다른 공작을 벌이고 있거나 이것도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카드를 가지고 미국이 중국과 협상을 할 겁니다. 협상을 할 겁니다. 당연히 그렇죠. 여러분 관세라는 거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뿐이에요. 당연히 겉으로 드러나는 것뿐입니다. 중국이라는 그 여러분 그 나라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 싫고 또 마음에 안 들고 하지만 관세를 아무리 때린다고 해서 걔네들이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질 그런 데가 아니에요. 몇십 년, 몇십 년이 아니죠. 몇백 년 동안 그렇게 쌓아온 그런 국가인데 한 번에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그런 체제인데. 그렇다면 과연 트럼프 대통령님이 제시한 카드를 넘어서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뒤에서 벌이는 어떤 공작이 있을 것인가에 대한 거는 당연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체적인 그림으로 볼 때 여러분 제가 라이브에서는 이제 국내 문제를 주로 다루지만 이제 영상에서는 국제 문제를 주로 다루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좀 짬뽕해서 보셔야 되는데 과연 이 트럼프와 이 미중 갈등의 문제가 우리나라의 선거 지금 이 정국과 어떤 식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지는 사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알아야 되고요. 일단 전체적인 그림을 알고 보셔야 되고요. 이거에 대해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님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이 무역 합의를 했어요. 결국에는 몇 주 전에 합의를 했어요. 근데 그 진정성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이 되고 다만 트럼프 대통령님도 말씀하신 게 구체적으로 어떤 조항을 위반했는지는 딱 이렇게 오피셜하게 설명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여러분 지금 영상이 이게 오전 아침에 올라가고 또 이렇게 날이 또 지나고 또 내일 주말이 지나면 또 어떤 소식이 나올지는 모릅니다. 트럼프 대통령님은 항상 본인의 그 트루스 소셜인 SNS에 이렇게 쭉 올려놓으시기 때문에 일단은 임시 타협을 했으나 이것에 대한 진정성이 의심이 가고 중국이 분명한 건 이 합의를 위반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긴장이 풀렸구나, 트럼프가 이겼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역시나 이들이 이렇게 빠르게 굴복할 애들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날 또 미국 무역대표부 USTR의 대표인 이 제이미슨 그리어가 인터뷰에서 중국은 의무 이행 속도를 의도적으로 늦추고 있다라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그는 중국이 미중 무역 전쟁 당시 도입한 미국 기업 블랙리스트나 핵심 광물 수출 제한 등의 보복 조치를 아직 철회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을 지적을 했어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광물에 대한 부분이 표면적으로는 드러났지만 과연 그 뒤에 있는 내용은 또 어떤 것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스콧 베선트 이 미국 재무장관도 인터뷰를 또 했는데 양국 간 장기 무역 협상이 사실상 멈춰선 상태고 트럼프 대통령님과 이 중국의 저기가 직접 대화 없이는 돌파구를 찾기 힘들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그 미국 무역대표부 앞에 말씀드린 제이미슨 그리어와 미국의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가 이 중국 측과 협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트럼프 대통령님과 저기 중국의 주석이 직접 나와서 대화를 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좀 프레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님의 관세에 대해서 여러분 이게 또 어떤 거랑 이어지냐면 사법부와의 갈등에도 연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님이 관세를 때렸죠. 관세를 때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사법부가 계속해서 제동을 걸고 나섰어요. 1심 재판부에서 관세 이거 트럼프 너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사법부가 제동을 걸어서 관세를 10일 안에 다시 원상태로 복귀해라 라고 하는 사법부에서 명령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해도 미국 같은 경우는 강력한 삼권 분립이 작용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것을 외면할 수는 없거든요. 트럼프 대통령님이 지금 1월 22일 날부터 해서 쭉 이렇게 취임을 하시고 4개월 한 10일 정도 지났는데 행정명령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행정명령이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발효되기 위해서는 사법부의 승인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처분 신청이라고 해서 반대 측에서 법원에 또 가처분 신청을 냅니다. 이거 무효로 해달라 하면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냐면 사법부가 다 들어주고 있어요. 이게 정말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님의 어떤 정책에 사법부가 나서서 아주 다 태클을 걸고 있는 겁니다. 꼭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님과 지금 우리나라 사법부가 정말 많이 우리가 비판을 했었는데 그것과 좀 굉장히 좀 오버랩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0일 이내에 이 관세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라 라고 이렇게 사법부에서 판결을 했는데 다시 한번 트럼프 대통령님 측에서 항소를 했어요. 그래서 결국엔 또 트럼프 대통령님 측의 주장을 또 받아들여 줬습니다. 그래서 1심의 효력이 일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복잡한데 좀 이상한 게 뭐냐면 이 사법부의 움직임이 있고 나서 바로 이런 트럼프 대통령님의 트루스 소셜에서 중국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나왔고, 사법부 측과 중국이 좀 같이 움직이고 있는 듯한 그런 어떤 좀 이상한 기류가 지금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태를 보시면은 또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는데 트럼프 대통령님이 그래서 이 사법부를 무시하고 이 관세 전쟁에서 plan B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들려지고 있어요. 1974년 무역법을 적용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 트럼프 대통령님이 이 관세 부과를 가능하게 할 새로운 법적 권한을 찾아서 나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복수의 외신에서 말씀하는 거는, 이제 보도를 하는 거는 이 검토되는 방안이 1974년 무역법에 122조와 301조가 있어요. 이것을 순차적으로 적용하는 겁니다. 122조가 뭐냐 하면 미국의 크고 심각한 국제 수지 적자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최대 15%의 관세를 최대 150일 동안 부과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이 있습니다. 지금 막 중국의 145% 막 이렇게 부과를 했는데 15%면 굉장히 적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게 122조로 트럼프 대통령님이 쓸 수 있는 법안입니다. 그리고 301조가 있는데요. 301조는 뭐냐 하면 미국의 불공정하고 차별적인 무역 관행을 취하는 교역국에 관세 등 광범위한 보복 조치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해 놨습니다. 그래서 122조 같은 경우는 15%가 최대지만 301조는 그 한계가 없어요. 그리고 트럼프 1기 때 중국의 관세를 부과했을 때 그 법적 근거가 뭐냐 하면 바로 이 301조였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301조를 통해서 이 사법부가 계속해서 제동을 걸면 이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관세를 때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외신들의 예상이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에포크 타임스나 폭스뉴스나 이런 곳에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떻게 일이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중국이 아무튼 간에 좀 태클을 거는 게 아니고 사법부가 태클을 걸고 중국은 아예 지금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 뭐 광물 관련해서도 그렇고 뒤에서 어떤 공작을 지금 또 트럼프가 여러분 관세에 대해서만 말을 했지만 관세를 빌미로 해서 시장 개방이라는 것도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또 시장 개방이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표면적인 거고, 그 뒤에는 너네 지금 공산당이 지금 어떤 일을 펼치고 있는데 그것을 펼치지 마라 라고 하는 어떤 압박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재무부나 무역대표부 쪽에서 합의를 해서 관세라는 문제가 표면적으로 드러난 거지만 그 뒤에 있는 카드, 트럼프 대통령님이 어떤 카드를 가지고 중국과 협상을 했을까? 근데 그 카드를 제시했음에도 중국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라는 거는 정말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이것이 저는 절대 한국과 관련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은 절대 못 드리겠습니다. 한국은요, 국내 정치 안에서만 보면 그냥 작은 나라예요. 전체적인 이 지구 안에서 200개 국가 안에서 보면 여러분 정말 작은 나라지만 국제적인 틀 안에서 보면요, 미국과 중국에 정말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선거 국면의 진행이 되고 있고 막 이렇게 뭐 일이 많고 여러분들 지금 선관위 앞에서도 계속해서 어떤 집회나 이런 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요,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님 측과 지금 하고 있는 중국과의 협상과 관련이 없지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지금 어떤 식으로 일이 더 진행될지 여러분 나오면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사법부에서 정말 많이 태클을 걸고 있어요. 특히 미국 대학생 관련해서 이 트럼프 대통령님이 이제 하버드, 특히 하버드 측에서 이 국토안보부가 하버드 측의 이제 학생들에게 신상 정보를 모두 공개해라, 국토안보부에 모두 제출을 해라 했는데 하버드가 또 사법부에다가 가처분 신청을 내서 또 효력을 중단시켰습니다. 그래서 30일간 또 이제 유학생을 받을 수 있게 됐는데 미국 국무부에서 나온 거는 여러분 다시 한번 그 중국을 때렸어요. 그게 뭐냐 하면 공산당 연루가 확인이 되면 중국 유학생의 비자를 모두 취소할 것이다 라고 마코 루비오 이 미국의 국무장관이 직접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성명을 냈어요. 중국 공산당과 연계가 됐거나 핵심 분야를 공부 중인 중국 유학생의 비자를 적극 취소할 것이다. 핵심 분야란 미국의 국가 안보와 정말 연관이 있는 그 미국의 핵심 기술을 배우는 그 중국 유학생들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국토안보부와 협력해서 이를 신속하게 집행할 것이다. 앞으로 중국과 홍콩에서 들어오는 비자를 더 엄격하게 심사할 것이다. 모든 비자 심사를 강화하도록 비자 기준을 재정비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더 앞으로 여러분 사법부가 더 많이 태클을 걸 거고요. 트럼프와 사법부의 이 갈등은 더 앞으로 심화가 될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이게 국제사회가 정말 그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아시면은 이 상황에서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셔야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우리나라의 한 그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laughs> 정말 우물안 개구리처럼 이 상황을 바라보면 정말 답이 안 나옵니다. 정말 답이 안 나오고요. 그리고 어제도 제가 국제선거감시단 이 존 밀스 대령과 모스탄 대사와 브래들리 테일러 박사와 그리고 이제 그랜트 뉴섬 이분이랑 이제 또 만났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만난 게 아니라 이제 선관위에도 오시고 그리고 반포사동 주민센터에도 오시고 했는데 이분들이 저녁에 돌아가셔서 어떤 일을 하셨냐면 그 스티븐 배넌이라는 그 트럼프 일기 행정부의 책사였습니다. 책사였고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스티븐 배넌이라는 분이 방송을 하시는데요. 워 룸이라는 걸 이제 방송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방송의 애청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출연을 하셔가지고요. 럼블에서 하세요. 이분들도 방송이 터질까봐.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럼블에서 하시는데 이 어떤 거를 보고를 하셨냐면 이 모스탄 대사님이 지금 사전투표 개수가 차이가 나는 거, 크게는 이제 20, 30%까지 인원 차이가 나는 곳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사회자님이 스티븐 배너님이 웃었어요. 진짜 웃었어요. 왜 웃었냐면 어이가 없어서 웃으셨어요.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쿠데타가 일어나야 될 정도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너무 늦은 밤이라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완전 지금 해 뜨기 전 새벽입니다. 진짜 제가 선관위에 좀 오래 있어서. 그래서 쿠데타가 일어날 정도 아니냐라고 이렇게 웃었어요. 여러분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모스탄 대사님이 레거시 미디어들이 이것을 국민에게 전혀 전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주 정확하게 워룸에 나가셔서 이 현실을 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님도 이것을 분명히 확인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 방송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직접 또 보고하시고요. 국제사회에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모스탄 대사님께 이 보고서를 제출을 한다고 하셨는데 이것이 어떤 효력이 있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실제 국제사회에 보고돼서 정말 제재를 맞거나 이런 사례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특히 그 나라가 여러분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Secondary boycott을 맞아서 경제 자체가 완전히 나락에 간 그 나라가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러한 엄중한 상황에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시간이 너무 늦었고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 중요한 소식을 제가 아침 뉴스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정말 엄중한 시기 보내고 있다는 점, 여러분 역사적인 현장에 지금 나와 계시다는 점, 이 상황을 지켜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진지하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계속해서 이 선거 국면에 들어들면서 더 이 우파 유튜버들에 대한 알고리즘 탄압이 더 심하게 여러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고정 댓글로 항상 도움 요청 드리는데요. 이 멤버십 가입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분들 덕분에 이렇게 채널 계속해서 운영하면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